이재명, 이재명, 이재명! 충청권이 경선 일정의 가장 앞에 있어서 이번 경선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지역이라고 생각됩니다.
용기와 결단이 있는 이재명 지사를 지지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.
이런 중차된 시기에 이 나라 이끌 사람이 누구인가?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겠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.
실천력과 용기를 가진 자만이 헤쳐나갈 수 있는 중차된 시대적 되고 있습니다.
이재명, 이재명, 이재명!